총 십육 달러 할인을 먼저 하고 신한카드나 현대카드 할인이 이십오에서 삼십 달러 할인, 프로모션 코드로 십오 달러 할인 정도를 적용하면 이게 알리익스프레스는 세일 기간에 가격이 조금 뻥튀기가 됩니다. 이건 어느 정도 알고 계셔야 되고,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장점은 안전하다는 거겠죠. 급하면 뭐 양말도 이렇게 말릴 수가 <laughs> 있겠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집연구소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 특집 이 편이고요. 이번에는 가전제품과 Xiaomi 제품을 정리했습니다. 아, 그리고 최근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헷갈려하는 부분이 있어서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갈게요. 알리익스프레스 세일은 결제 방법이 약간 다릅니다. 광군제 세일이 십일월 십일일 오후 다섯 시에 시작하는데요. 세일 전주에는 내가 살 물건을 장바구니에만 딱 담아놓기만 하는 기간으로 이걸 예열 기간이라고 해요. 그리고 세일이 딱 시작하는 순간 카드사 할인과 프로모션 코드가 적용이 바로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 재고가 떨어지기 전에 바로 이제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십일월 십일일 그 당일날이요. 그래서 프로모션 코드는 당연하게도 제가 세일 시작 시점에 맞춰서 알려드릴게요. 네, 첫 번째로는 로봇 청소기입니다. Xiaomi mijia의 지원 로봇 청소기고요. 가성비 제품으로 역시 가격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 이게 백이십이 달러죠. 다만 이게 이제 가성비인 만큼 라이다 센서를 사용하지 않고 아이알, 적외선 방식을 사용하는데요. 이게 이제 적외선을 쐈을 때 흡수하는 소재들이 집에 많은 게 아니면 사실 그렇게 쓰는데 문제가 있진 않을 거예요. 할인 적용을 하게 되면 백이십이 달러에서 조금 더 떨어져서 한 십만 원? 십만 원 초반 정도에 구입이 가능할 거고요. 어, 다른 제품으로는 이제 유피의 로보백 십오 씨 이 와이파이 제품이 있는데, 이 유피는 앵커의 가죽용 서브 브랜드입니다. 앵커도 이미 잘 알려져 있듯이 이제 꽤 괜찮은 브랜드고, mijia 제품과 봤을 때 그렇게 크게 큰 차이는 없어요. 두 가지 제품의 차이가 있다면 mijia는 물탱크가 있어서 물걸레까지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고, 유피 제품은 먼지통이 크고 알렉사와 연동이 된다는 약간의 차이만 있으니까요. 화이트나 블랙, 디자인 선호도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저렴한 거는 mijia의 지원이 아닐까 합니다. 어, 라이다 센서를 사용하는 제품으로는 로보락의 에스 식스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집의 평수가 삼십 평 이상, 사십에서 오십 평 정도가 되면 청소기가 공간을 인식해야 되는 난이도도 올라가고 배터리도 커야 되고 해서 이 정도는 쓰셔야 돼요. 이건 또 특징이 뭐 한국에서 발송을 한다고 해요. 보시면 이 코리아가 따로 있고 내려가 보면 저희 제품은 한국 본토에서 발송됩니다. 한국 위치가 인천에 있어서 관세가 없다. 즉 관부가세가 없다고 합니다. 그럼 대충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이 삼백사십삼 달러인데 select 쿠폰이 백오십 당 팔 달러니까 삼백 달러에 십육 달러 할인, 총 십육 달러 할인을 먼저 하고 신한카드나 현대카드 할인이 이십오에서 삼십 달러 할인, 프로모션 코드로 십오 달러 할인 정도를 적용하면 이백팔십이 달러 정도, 삼십이만 원 정도가 됩니다. 어, 그러면 꽤 저렴하죠. 이게 큐텐에서 삼십팔만 원 정도 하고요. 지마켓에서 지금 하고 있는 빅스마일데이 기준으로 보면 한 사십일만 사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적 메리트는 확실히 있습니다. 다음은 biolomix의 수비드 머신인데요. 제가 이 제품이 이 세대를 소개드린 게 엊그제 같은데 이게 벌써 사 세대라고 합니다. 사 세대요. 그래서 뭐가 이렇게 많이 바뀌었나 한번 둘러보니까 이 삼 세대부터는 와이파이 앱 연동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사 세대에서는 디자인이 완전 변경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준으로 구입을 한다라고 하면 와이파이 연동이 되는 삼 세대 이후로 구입을 하시면 되는데, 디자인 상관없이 조금 더 저렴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면 이 삼 세대를 구입하시고요. 디자인 바뀐 게 마음에 드시면 사 세대 제품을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수비드 하면 진공팩이 같이 가야죠. 이 같은 회사의 진공 포장기 제품이고 삼십칠 달러 정도 하네요. 그래서 스토어 쿠폰 적용해도 한 삼십오 달러, 여기에 이제 쿠폰 다른 것들을 적용해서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하면 되는데, 이럴 땐 사실 깔맞춤이 좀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저렴한 제품이 있어요. 그래서 tintonlife의 진공 포장기를 구입하시게 되면 십삼 달러 정도가 나오네요. 이게 모양새가 좀 없긴 한데 진공 포장기가 애초에 좀 내구도가 그렇게 좋은 제품이 아니라서 이거는 그냥 고장나면 버리고 다시 새로 사도 될 정도로 저렴해요. 가격이 십삼 달러니까요. 그리고 이 상품 페이지 우측에 보면 이 진공 sealer들, 이 진공 팩들도 있는데요. 이것도 함께 구입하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네, 이 제품은 목에 걸어서 쓰는 경추 마사지기인데요. 쉽게 말해서 저주파 안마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크기가 작고 가벼워서 보관에 좀 부담이 없고요. 목이 자주 좀 피곤하시면 써볼만 하고 온찜질도 되는 제품으로 제가 한번 추천드린 적이 있었어요. 이 제품도 한국에서 발송이 되는 것 같고 사십일 달러 정도 되니까 한 오 달러에서 육 달러 정도 할인을 하게 되면 한 삼십육 달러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커피 머신입니다. Xinxiang의 커피 머신으로 Xiaomi 생태계 제품이에요. 가장 큰 특징은 네스프레소 캡슐이 호환이 되고요. 디자인도 약간 비슷한 느낌이 있죠. 이게 사실은 기존 세일 기간에서는 오십 달러 초반에 자주 나왔었는데 지금 가격이 육십일 달러예요. 이게 알리익스프레스는 세일 기간에 가격이 조금 뻥튀기가 됩니다. 이건 어느 정도 알고 계셔야 되고, 그래서 카드사 할인과 프로모션 쿠폰을 최종으로 적용을 해서 그 최종 가격이 그 아래로 많이 떨어져야 이게 메리트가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은 제가 아마존과 비교를 해서 나중에 별도 영상으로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아무튼 이 제품도 카드사 할인과 프로모션 쿠폰을 적용하게 되면 대략 뭐 한 사십 몇 달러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오만 원대에서 구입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증발식 가습기입니다. smartmi 제품 중에는 이게 이제 증발식으로 이 세대고요. 저는 이 smartmi 증발식 일 세대를 가지고 있어요. 어, 이런 증발식 가습기 장점은 역시 살균제나 뭐 다른 성분이 물속에 들어가도 이게 공기 중으로 퍼질 수 없다는 게 장점이고요. 대신 내가 원하는 목표 습도량까지는 속도가 빠르지 않다는 게 단점이지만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장점은 안전하다는 거겠죠. 카드사 할인에 코드 적용을 하게 되면 대충 오십오 달러에서 한 육십 달러 정도가 될 것 같고 육만 원에서 한 칠만 원 정도에 구입이 가능한 가습기가 되겠네요. mijia 초음파 가습기도 있고요. 이거 최근에 제가 소개를 한번 드렸었죠. 이 제품은 유브이 램프가 달려서 쉰내 잘 안 나고요. 세척 주기가 조금 길다는 게 장점이에요. 그리고 뭐 가장 큰 장점은 이거 찍어보면 네, 가격이죠.
대신에 초음파 가습기인 만큼 세제나 살균제를 가급적이면 쓰지 마시고요. 물이 고여있지 않게 최대한 넣은 만큼은 다 쓰시고 또다시 빠르게 자주 채우고 이렇게 주기를 빨리빨리 물을 가는 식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Xiaomi 생태계 제품 얘기하다가 이 제품은 이제 Baseus의 손세정기입니다. 제가 이거 따로 리뷰도 했었죠. 이 제품과 Xiaomi 손세정기와의 차이점은 리필 세제를 넣기 쉽게 되어 있어서 그냥 바로 개봉하고 세제를 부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제품을 사용한 지가 좀 됐는데 벌써 한 네 번 정도 리필을 채워서 쓰고 있고, 쓰면서 약간 아쉬운 점은 이 세제 나오는 주둥이 노즐 있죠? 이 입구 부분. 이 입구 부분이 좀 말라있을 때 사용하게 되면 거품이 입구에 조금 묻게 되는데 그게 조금 귀찮더라고요. 근데 그거 빼고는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deerma의 신발 건조기입니다. deerma는 뭐 제습기, 가습기 이런 거 많이 하는 브랜드예요. 장마철이나 뭐 겨울에 눈 많이 왔을 때 신발 말리기 좋아 보이고요. 아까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급하면 뭐 양말도 이렇게 말릴 수가 <laughs> 있겠더라고요. 다음은 스마트 면도기. 스마트 면도기? 네, 전동 면도기고요. Xiaomi 생태계 제품으로 가격이 십육 달러. 일단 가격이 깡패입니다. 그래서 뭐 이동이 잦거나 뭐 출장이 많으신 분들이 뭐 들고 다니다가 망가져도 뭐 부담 없는 그런 여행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서 가져왔어요. 제가 이 리뷰도 좀 봤는데 이게 방수 등급이 아이피엑스 세븐이라서 샤워하면서도 그냥 바로 쓸 수가 있다고 하네요. eraclean의 초음파 세척기고요. 방금 보셨던 면도기 날을 이걸로 세척하면 아주 위생적인 조합이 될 것 같아요. 면도기, 초음파 세척기 요렇게. 근데 뭐 귀금속이나 안경 이런 거 청소하기도 되게 좋죠. 얘가 은근히 나름 히트작입니다. 왜냐면 뭐 이십 달러대에서 초음파 세척기 이런 게 좀 흔하진 않았거든요, 시중에. 아마 이 제품이 이십이 달러고 아깝게 한 십육 달러 정도 되니까 프로모션 쿠폰이 대부분 삼십오 달러 이상 구매 시 이제 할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제품과 이 제품을 같이 합산해서 오 달러 할인해서 구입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soocas의 코털 정리기입니다. 저 이, 이 이미지가 조금 찝찝하긴 한데 이 눈썹 정리하다 코 하다가 다시 눈썹 정리하시고 뭐 이러시는 건 아니겠죠? 이게 평이 생각보다 되게 좋더라고요. 할인 금액을 내가 뭐 삼십오 달러, 오십 달러, 팔십 달러 이렇게 나중에 프로모션 쿠폰을 적용할 수 있는 금액대까지 아쉽게 좀 못 맞췄을 때 그럴 때 좀 추가해볼 만한 가격대의 제품이에요. mijia 전동 드라이버입니다. 작은 전자제품이나 뭐 전구를 간다든지 할 때 쓰는 제품이고요. 사실 가구를 조립하기까지는 조금 어려운 스펙이에요. 그래서 뭐 피씨 조립이나 부품 자주 바꾸고 업그레이드 좋아하시고 이런 제품 하나 있으면 상당히 편할 겁니다. 이번에 라이젠 나왔잖아요. 하실 거죠? <laughs> 아니에요? 저는 고민 중인데. 네, 이 제품이 그리고 디자인도 드릴치고 상당히 괜찮은 편이죠. 그래서 한 삼십 달러 정도에 구입할 수 있는 아주 예쁜 디자인의 제품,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괜히 기분 좋은 제품 중에 하나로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추천드릴 제품은 요 제품입니다. 요 제품은 이제 Xiaomi의